효율! 어제 영어학원 안 가고 춤 동아리 갔어?
어제 중요한 연습 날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그렇다고 땡땡이가 합리화될 순 없지.
엄마도 말하면 안 빼줬을 거잖아요.
그게 말이야? 엄마가 말했지. 늘 성실해야 한다고.
네! 춤을 성실하게 추기 위해서 빠지면 안 되는 연습이었어요.
너가 세계적으로 춤추고 싶대서 영어학원 끊어준 거잖아.
아, 엄마, 쩌미도 있는데 그만 좀. 아, 그만요, 그만. 나중에 혼내세요.
너가 지금 잘했니?
잘못한 거 알아요, 저도.
아는데 그래? 아는데?
아, 그럼 영어학원 안 다닐래요.
뭐? 아유, 저.
어머, 어머님! 어머니 지금 보니까 배우 김희애님 닮으셨어요.
뭐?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어쩜 그렇게 동안이세요? 저희 엄마랑 친구신데 저희 엄마보다 10년은 더 젊어 보이세요.
그래? 고마워. 쩌미 뭐 먹고 싶은 거 있니? 잠깐만 가만히 있어보자. <laughs>
괜찮아? 나도 우리 엄마한테 맨날 혼나. 그래도 엄마는 다 우리 생각해서 사랑해서 하시는 말씀이니까 너무 속상해 마.
고마워, 쩌미야.
학원에 빠져? 너가 잘못했네. 어머니, 더 혼내세요, 더. 이런 애는 혼날 정신을 차려. 어머니 아버지가 힘들게 돈 벌어서 학원 보내주시는 건데 말이야. 어?
그래, 효율은 네가 그렇게 행동해서 되겠니?
근데 어디서 엄마한테 말대꾸야 말대꾸는. 그쵸, 어머니?
아이고, 그러게 말이다.
아줌마, 그만하시죠.
뭐?
학원 빠질 수도 있지. 춤이 중요하다는데. 아줌마가 애 인생 책임질 거야?
너 뭔데 우리 엄마한테 막말이야?
응?
나가! 거짓말을 해?
아, 거짓말이 아니라.
와, 그 어떤 드라마나 영화보다 더 리얼하고 현실적이야. <laughs> 계속하세요. 계속해.
어머니, 유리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
학교에서도 성실하고 자기 꿈을 위한 춤 연습도 열심히 하고 옆에서 보면 존경스러울 정도예요.
그래?
이번에 영어학원 말없이 빠진 건 정말 잘못했지만 동아리에서 빠질 수 없는 연습이어서 어쩔 수 없었대요. 평소엔 영어학원 숙제도 열심히 하고 성실히 잘 다니고 있어요. 이번에 학원 빠진 대신 보충 수업도 듣기로 했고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학원 다닐 거라 그러던데. 그치?
아, 엄마 죄송해요. 앞으로는 이런 일 없을 거고 혹시라도 또 이런 비슷한 일 생기면 그땐 엄마께 말씀드리고 꼭 상의드릴게요. 그래, 알겠다. 엄마도 너 사정 안 듣고 화부터 내서 미안하구나. 아, 아니에요. 잘못했어, 안 했어? 어?
네? 저요?
맨날 그렇게 놀고 공부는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빨리 잘못했다고 해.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뭔가 이상한데? 엄마가 다른 엄마들처럼 공부 한번 터치해? 어? 아주 너가 편하지 편해. 편하게 학교 생활하고 있지 지금 아주.
아, 유리 힘내 유리. 아, 유리. 아, 유리.
아이,
아야, 아야, 아야.
하나를 보면 둘을 알고 열을 안다고?
주먹!
어머 뭐야? 오! 와 대박! 와! 오! 오! 너가 지금 잘했니? 그런 거야. 어? 앞으로는 그러지 마. 알겠어?
네. 어? 쩌미 어디 갔지?
아이고 집에 갔나 보다. 아유 쩌미 놀러 왔던 건데 어쩌냐?
아, 내일 학교에서 미안하다 해야겠다. 아, 피곤하다. 빨리 이불 깔고 자야지.
으아! 뭐야, 얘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